예, 안녕하세요. 사키엘입니다. 오늘은 검은사막 모바일 란 출시 대비 준비해야 되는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주에 이제 란이 나오죠. 그래서 저도 기대가 많이 되고 있는데 란 출시를 대비해서 어떤 거를 조금 준비하면 좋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미 어제 한번 이야기했다시피 경험의 서를 미리 조금 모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게 제가 지금 250장이 있는 상태인데 250장을 이제 1렙짜리에 주입을 했더니 65렙까지 올라가더라고요. 그래서 만약에 이제 그 란이 나오게 되면 이 경험에서만 어느 정도 모아놓게 되면 예전처럼 막 용땅에서 노가다 할 필요 없이, 예전엔 진짜 40렙까지는 계속해서 이 용땅에서 노가다를 하고 그 이후에는 이제 수탑에서 돌리면서 레벨업을 시켰는데, 이제는 그럴 필요 없이 이제 경험의 서를 먹여서 바로 이제 레벨업을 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, 그래서 이 부분을 조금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두 번째로는 이제 장비 부분입니다. 장비 이번에도 30강을 풀세트로 준다라고 해요. 그래서 이제 그 30강을 끼셔도 되고, 아니면은 이제 저처럼 이렇게 좀 파편을, 요즘에 또 다시 이벤트가 진행이 되고 있잖아요. 고정으로 4개 주는 이벤트. 그래서 좀 파편을 모아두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이 파편이 조금 이게 약간 분배가 조금 안 되어 있으면은 지금 이벤트가 진행되고 있는 거 다 알고 계시죠? 이게 파편을 교환을 이렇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내가 원하는 걸로 이런 식으로 이제 교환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미리미리 조금 교환을 하셔가지고 원하는 쪽으로 좀 몰빵을 해서 바로바로 교환을 통해서 이제 바로 제작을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. 저도 지금 이제 무기하고 이제 보조 무기는 완료가 되는데 방어구가 조금 약간 분배가 약간 이상하게 되어 있어가지고 요것만 조금 조정을 하게 되면 풀세트까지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는 이제 세트를 심연으로 맞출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물론 본 캐릭터 심연 장비를 아직 맞추시지 못하신 분들 입장에서는 이거를 이제 본캐 맞추는데 활용을 하셔야 되겠지만, 이제 어느 정도 본캐가 다 완료가 되신 분들 같은 경우에 저처럼 좀 파편을 모으셔가지고 란 세트 맞추는데 활용을 해주시면 되고, 이거 미리 만드시면 안 되고 당연히 이제 란이 업데이트가 되고 나서 거기에 이제 접속을 통해서 란한테 이 파편이라도 이런 걸 준 다음에 이제 만드시면 됩니다. 원래 그 해당 직업으로만 이제 해당 무기나 해당 방어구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외에도 이제 그 방어구를 30강 이상부터 계속해서 이제 강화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블랙스톤이라든지 이것도 저도 좀 많이 마련해 놨어요. 엄청나지는 않지만 이제 순도 높은 흑결정도 이렇게 조금 구매를 해놨고, 거기에다가 아직 사용을 하고 있지 않은, <laughs> 요즘에는 거의 사용을 안 하고 있죠. 그래서 계속 쌓이고 있어요. 발크스의 조언이 쌓이고 있는데 바크스의 조언도 이렇게 해서 조금 구매를 해놓은 상태입니다. 그래서 이 정도로 해서 이제 장비는 이제 란 업데이트와 함께 이런 세팅을 통해서 빠르게 이제 업시켜서 이제 전투력을 올리시면 될 것 같고, 그 외에도 이제 추가적으로 아직까지 이거 토템 기념이 이제 이벤트라고 되어 있는데 언제까지 할지 모르겠어요. 이게 이벤트라서 상시로 계속할지는 잘 모르겠는데 제가 공지를 정확하게 확인 안 해서, 아무튼 간에 이제 이게 이제 토템도 부캐마다 다 착용을 해줘야 되잖아요. 그래서 이것도 미리미리 좀 구매를 해놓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란 대비해서 제가 지금 이걸 안 사고 있거든요. 이거 왜 안 사세요? 라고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이게 이제 포인트로 구매를 하는 건데 협동 포인트 관련돼서 그 이벤트가 진행이 될 것 같아요. 항상 이제 그 신캐가 나오게 되면은 무슨 캐릭터 기념 그 상점이라고 해서 거기서 이제 뭐 그 은화로 사거나 또는 이제 협동 포인트로 이제 구매하는 그런 것들 상점 항상 열렸었거든요. 그래서 지금은 제가 이거 협동 포인트를 모으기 위해서 안 사고 있는 상태인데 아마도 란 업데이트가 되면은 그런 이벤트도 분명히 할 것 같아요. 그래서 협동 그 포인트도 조금 미리미리 모아 놓으시게 되면은 이제 업데이트와 함께 만약에 열리게 되면 바로바로 좀 구매를 하셔가지고 이제 란 키우시는데 활용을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오늘 이 시간에는 란 업데이트에 따라서 준비해야 되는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해봤는데요. 어제 내용과 조금 겹치기는 하지만 무튼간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저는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럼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합시다.